떨린다. 술 먹으니까 용기가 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심장 터질 것 같네. 어, 지성아 뭐해? 나랑 사귈래? <laughs>
저는 앞으로 이 년 안에 결혼을 하겠다는 목표를 세워봤습니다. 우선 첫인상에서 가장 중요한 외모를 가꿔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아무래도 외모에서 수염이 가장 눈에 띄기 때문에 수염을 예쁘게 다듬고 검정색으로 염색을 해줬습니다. 밥 먹고 양치하다 보면은 수염 색깔이 점점 빠져서 갈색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리곤 정력에 좋은 굴을 먹으러 왔습니다. 언제 쓸진 모르겠지만 미리 먹어놓고 준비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굴을 푸짐하게 시켜서 사정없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방문했는데 부모님은 드시지 않고 이상하게 아들에게 다 양보하는 모습입니다. 저보고 굴을 많이 먹어야 한다며 계속해서 까주시고 정말 사정없이 먹기만 했네요.
아니 지금 굴을 배 터지게 먹었는데 힘이 펄펄 넘치는데 뭐 할 게 없네. 힘만 넘치고. 야, 근데 이거 효과가 바로 온다. 야, 아니 미치겠네. <laughs> 어떡하지? 뭘 어떻게 해. 그냥 집에 가야지. 하, 이 넘치는 힘을 뭐 당근마켓에서 단기 알바 같은 거 하면서 힘을 좀 분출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마루꽁떡 마루찜닭 마루톱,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마루꽁떡 마루찜닭 마루톱석. 아니 제가 갑자기 갑자기 여기서 카메라를 틀었는데 그 이유가 우연히 합정에 왔는데 이 합정에서 밥 친구 구한다는 내용의 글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기회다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마침 할 일도 없고 시간도 남아가지고 밥 친구와 뭐 동행, 뭐 식당, 뭐 식당 동행 뭐 이런 거 구하시길래 제가 시간 된다고 하고선 약속을 잡았습니다. 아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틀어가지고 얼굴이 약간 좀 초라한데 한번 오늘 가가지고 제가 밥 친구? 밥 친구인데 아마 여성분이시겠죠? 설마 남성분이시겠어? 제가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는 좀 뭔가 이렇게 단체로 보거나 아니면 아는 사람만 만나는데 이렇게 모르는 사람하고 단둘이서 밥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한번 일단 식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와 분위기 너무 좋은데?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약 드렸다고 하는데 여섯 시 반에 여기 안쪽이요?
아, 네. 이쪽 안쪽 테이블 앉으면 돼요.
네 맞아요. 네. 아이고, 어, 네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문자를 드렸는데 답이 없어가지고.
아, 아, 예. 아, 좀 감사합니다. 좀.
아, 아니에요. <laughs> 와주셔서 제가 감사.
예. 뭐 제가 긴장을 좀 많이 하거든요.
아,
음, 처음 보는 사람 보면은.
음.
어, 이거 시켜야 되죠?
네네. 저희 근데 딱 보니까.
혹시 물 따라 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멀리서 오셨나 봐요. 그 뭐 타고 오셨다고.
아, 멀진 않은데 그래도 지하철을 타고 오기는 <laughs> 해야 되니까. 그래서 넘어왔죠. 아, 이 근처에 계셨어요?
네, 저는 좀 일이 있어가지고 딱 마침 오늘 여기 그게 시간도 딱 맞아가지고.
아, 어, 그러게요. 오, 그러게요. 딱 잘 됐네요.
다 뭐 드시는 거 없으시죠?
어, 저도 없어요. 맞아요. 엄청 매운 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어, 매운 것만 아니면. 아, 근데 요 정도 살짝 크림 베이스에 매콤한 거 더 있는 요 정도는 괜찮고.
그럼 라구가 뭐예요? 제가 처음.
라구가 그 빨간색 약간 그 짭조름하고 약간 그런 베이스?
오, 야, 제가 그러면은 우렁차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장님! 사, 사장님! 근데 여기 원래 벨은 없는 거죠?
네, 벨은 따로 없어요.
아, 벨은 없어요. 예.
죄송해요. 지금 인원이 좀
아,
아,
적어가지고
네네네네.
아, 네.
괜찮아요.
주문 확인해드릴게요.
이거 뭐예요?
너무 거의. 저, 네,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면은 지금 어디까지 나왔죠?
좀 됐어요. 지금 이번에 나온 게 십, 어, 갑자기 저도 헷갈리네. 십육 프로.
십육 프로, 십삼 프로.
십육이요. 네네네. 좀 오래됐어요.
어.
웃으세요?
네? 아, 저는 핸드폰은 그냥 갤럭시인데, 예.
네. 아, 아.
별로 안 좋은.
에이, 근데 그리고 요즘에는 일단 너무 바쁘고 귀찮아서 약간 인택이라고 하죠, 소위. 불, 그러니까 블로그는 약간 하기 싫은 게 오면 불태기라고 하는데 인스타가 하기 싫으면 인태기.
에, 인, 인? 음.
요즘 거의 한 두 달 방치했어요. 근데 그래, 네.
인스타요? 어, 저랑 똑같네. 저도 한 두 달 방치하는데.
근데 이러니까 팔로워가 우수수 떨어져 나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몇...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네요. 제가 피자스쿨 뭐 이런 것만 먹어보다가.
아니요, 저,
아.
아, 그래도 일상에서는 저도 그런 거 좋아합니다.
<laughs>
그럼요.
어, 아, 떨어졌다.
어, 아, 제가,
어, 어, 어,
아니, 여기 티슈 있는데, 아이고, 여기, 여기 티슈 쓰세요. 아이고, 어, 드세요, 드세요.
어. 식사하셨어요?
네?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이게 저녁이죠. 네. 어, 하고 오셨어요, 혹시?
저요?
네.
한 세 시쯤? 두 시인가?
음, 어, 그래, 늦게 오셨네요. 그럼 점심도 뭐 약속 가서 드신 거예요?
약속이요?
네네, 점심도?
아니요, 그 일이 있어가지고.
아, 아, 그래서 그냥 늦게.
근데 이렇게 나오다가 좀 이상한 사람들은 없었어요?
네. 저는 아직 다행히 만난 적은 없는데, 어, 들은 거는 너무 많죠.
들은 건 있어요?
그냥 대뜸 나와서 저 그냥 밥 얻어 먹으러 나왔어요. 이러는 사람도 있었다고, 있었대요.
그, 이때요?
실제 들었어요. 네, 그래서 어, 약간 확실히 이쪽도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기는 하구나 싶었어요.
저, 저도 별의별 사람 중에 한 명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어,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드세요, 드세요.
아, 뭔가 피자.
아니, 진짜, 아니, 부담 없이 팍팍 드세요, 진짜. 어, 드릴까요?
뭐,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저, 저 먹었어요.
응. 아, 아니, 저도 가져갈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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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져, 아니, 아니, 가져갈, 아, 가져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 진짜 두 개나 먹었어요, 진짜. 아, 빨리.
아니, 아니, <laughs> 알겠어요.
아, 진짜 얼른 드세요, 진짜. 아, 아, 진짜, 아니, 아니, 일단.
알겠어요. 그러면 저는 약간 토마토 많은 걸로 가져갈게요.
아, 좀.
토마토 많은 거.
아, 아, 아니, 아, 엠비티아이.
<laughs> 피. 네네네.
아, 그 엠비티아이 검사를 아직 안 해봤어요. 검사 비용이 비싸가지고.
오? 무료예요.
응?
무료 있어요. 어?
응?
응?
엠비티아이 검사 병원 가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검색하면 나와요. 이럴 수가 충격. 어, 무료 성격 테스트 이런 거 클릭해가지고.
아, 그게 엠비티아이예요?
네네네. 그거 그냥 왜 질문 이런 거 쫙 나와.
어, 근데 햄을 왜 다 골라내신 거예요?
솔직히 좀 짜요, 제일 짜요.
음.
제가 먹을까요?
어, 그, 어, 아,
아, 저 근데 이상한 사람 진짜 아니에요.
아, 이상하게 생각 안 해요.
예, 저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아니, 제 지인 중에 그러니까 먹는 거 남기는 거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그런 마음도 이해 충분히 이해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우, 저 처음에 딱 오자마자 물 한 컵 딱 따라놨잖아요.
음, 그죠, 센스.
배차라고.
아, 그런 거였어.
<laughs>
큰 그림. 큰 쪽이에요, 그러면.
네?
댁은 어느 쪽이세요, 그러고 보니까?
어, 저는 중랑구. 집은 중랑구예요.
그 상봉 있고 맞죠?
맞아요. 그 위에 위에인데. 운동도 하시지 않아요?
운동도 하긴 하는데 솔직히 엄청 자주는 못 가고 오늘 그나마 이따가 필라테스, 필라테스 잡혀 있어요.
뒤에 필, 필라테스? 어디, 어디에서요?
네네네네. 필라테스 성수.
음. 근데 이거 다음이 몇 시예요, 그러면?
아, 저요?
네.
저 필테는 아홉 시 수업이라 한 여덟 시 반쯤 일어나면 돼갖고 어, 아직은 여유 있어요. 충분히 편하게 드세요.
어, 그래서 다음에 필테 있다고 하셔가지고.
음, 충분히 편하게 드세요.
갑자기 저녁 아홉 시에 필라테스 수업을 받으러 가셔야 한다며 그렇게 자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들, 들어가세요. 예, 저 다음에 또 뭐 기회 되면, 예.
집에 와서 공허해진 마음을 달래기 위해 집 앞에 순댓국집 가서 미니족발하고 가볍게 소주 한잔 했어요.
눈물이 난다. 사랑아 왜 도망가.
떨린다. 술 먹으니까 용기가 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제발 받아라. 어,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심장 터질 것 같네. 어, 지성아 뭐해?
아, 지금 게임 중이에요. 아, 아까 낮, 오자마자 낮잠 자가지고.
아, 그래?
왜, 형, 왜, 무슨 일이에요?
지성아, 나랑 사귈래?
응. 그, 그 말 하려고 아까 전화했어요?
어.
개빡치다. 형, 뭐 고백이야, 갑자기.
어? <laughs>
All we got, it was.